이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여러분 이들을 돕는 일은 어때요? 더 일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저희도 그렇지만 저희 먹고 사는 문제만 생각을 하면 저도 일하지 않아도 됩니다만, 우리가 목회를 하고 주의 선한 사명을 따르고자 하다 보니 사도 바울도 똑같아요. 그가 일한 것처럼 저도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더 일하는 이유가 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 그 사명을 감당하기까지 우리는 그 일을 위해 더 수고하고 노력해야 할 때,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세요? 사도 바울을 통해 무엇을 이야기하세요? 일하기를 누구든지 싫어하거든. 누가 일하기를 싫어하거든. 뭐 하지도 말게 하라 해요? 먹지도 말게 하라. 살은 참 잘 빠지겠어요. 그죠? 조금 일하기를 싫어해야 되나 싶기도 합니다. 먹지도 말게 하라. 주지 말라 라고 하는 그 말이 진짜 매정하게 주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떤 분위기가 형성되어야 하는지, 무엇을 귀하고 존귀한 인생이라 해야 하는지, 편안하게 안락하게 사모님 사장님 소리 들으며 일하지 않아도 돈이 돈을 벌고 상황이 나아지고, 그러니 더욱더 퇴행하여 나 생활하는 것까지 모든 사람이 다 대신해주는 그러한 삶을 꿈꾸는 것이 우리가 교회 다니는 목적이 아니라, 오히려 그러했던 사람조차도 이제는 팔 걷어붙이고 내가 두 손으로 일하며 주의 영광과 뜻을 위하여서 내가 이전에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사람들에 대하여서까지 힘써 일할 때 더 일해야 합니다. 더 지출해야 합니다. 그러니 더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더 무엇을 해야 해요? 수고해야 하는 그 삶도 마다하지 않는 삶. 그런 삶을 하나님은 말씀하시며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그 분위기와 말들에게서 어떻게 하라? 떠나라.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사도 바울을 통해 이야기하여 주신 겁니다.